예, 오늘 우리 울산에서 저희 본회 회의록 서기를 맡고 계시는 신진희 목사님은 울산에서 시무하고 계십니다. 그런데 남편 되신 분도 이제 합동 측의 목사님이세요. 그래서 두 분이 참 귀감이 되고 또 저희 그 이제 노회에 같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신진희 목사님 나오셔서 자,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.
기도하겠습니다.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날 허락하시고 또 이 복된 날 주셔서 복부에 함께 이 자리에 모여서 귀한 일을 하기 위해서 모임을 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아멘.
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게 하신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방법으로 이 복부협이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는 귀한 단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모이기에 힘쓰는 우리 목사님들 통하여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둡고 정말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이 세대에 크게 쓰임받는 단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만이 저희들은 감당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지혜 주셔서 정말 이 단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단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수고하시는 우리 아버지 회장 목사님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들이 마음이 하나 되길 원합니다. 정말 먼 아버지 하나님 곳에서부터 가까운 곳에 이르기까지 많은 목사님들이 힘을 합쳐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 목사님들 통하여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이 세대를 밝히 보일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버지 이 만나 교회를 장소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 교회 위에도 하나님께 축복하시고 정말 이 자리가 하나님의 복음의 자리가 정말 차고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아버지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저희들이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 정말 성령의 은혜만이 나타나게 하시고 사람의 모습은 아버지 하나님 일체 드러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저희들은 연약합니다. 저희들은 부족합니다. 그러나 심히 부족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일을 아버지 하나님 앞장서 나아가길 원하오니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시고 사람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시간 결심하고 결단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렵나이다.
아멘.
아멘.